여보세요? 아이고, 우리 집 보일러가 또 고장났어. 할아버지, 제가 금방 갈게요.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보일러가 또 고장났어요? 제가 올라가서 한번 고쳐볼게요, 할아버지. 그래, 고마워. 우리는 약속이 있어서 잠깐 나갔다 와야 돼. 찬찬히 고치고 있어, 알았지? 네, 할아버지, 다녀오세요. 자, 문 열고. 할아버지네 집은 왜 이렇게 보일러가 자주 고장나시지? 올라가가지고 매번 한두 번도 아니고 밸브 잠가 놓으셨겠지? 확인해봐야 되나? 아니, 잠가 놓으셨을 거야. 한두 번도 아니고 뭐. 올라가서 물이 나오는지 안 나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보고. 자, 으아! 어우, 어우. 할머니는 청소를 아예 안 하시나? 아직도 이렇게 더럽네. 일단 물 안 나오는 거 확인했으니까 보일러실로 한번 가봐야겠다. 자, 보일러, 아, 맞다! 보일러실 말고, 그래, 전에도 여기 선 끊겨 있었는데 이번에도 혹시 이거 봐. 아, 이거 일부러 끊어 놓으시는 건가? 왜 자꾸 끊겨 있지? 아, 빨리 수리하고. 자, 고쳤다. 이제 내려가서 보일러실로. 아, 물 또 안 내려가 있네. 아, 또 여기 좁은 데 내려가야 돼? 아, 공구를 챙겨 와야겠구만. 저기 너무 좁아가지고 들어가기 싫은데. 아, 일단 공구 챙겼으니까 뭐 어쩔 수 없지. 들어가 봐야겠지. 자, 아우, 좁아, 좁아. 아우, 좁아. 아우, 다 왔다. 으아, 나사를 돌리고 돌리고 됐다. 아우, 허리 아파. 아우, 허리 좀 펴고 싶은데 빨리빨리 갔어. 아이코, 아유, 아우, 역시 물 빠졌네. 잘 빠졌다. 어? 뭐야? 강아지 자는 건가? 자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뭐지? 강아지? 강아지야! 강아지? 어? 뭐야? 이마하고 입에 피! 헉? 뭐야? 여기도? 여기도 피가 엄청 많네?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여기 그릇에도 피가 묻어있고, 여기에도. 우와! 야, 뭐야! 야, 설마 이거? 여기 집에 무슨 일이 있는 거야? 할머니, 할아버지가 혹시? 야, 나도 위험한 것 같은데? 위험해, 위험해. 나부터 일단 도망쳐야 될 것 같아. 와, 할머니, 할아버지 오시기 전에 빨리 도망을 치고 경찰에다가 신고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빨리? 아, 일단 빨리 나가자. 이거 무슨 소리야?
아이고, 내가 모르고 그 시체 있는 방 거기 문을 안 닫고 왔어.
아이고, 그럴 리가. 그 기사 양반이 보면 어쩔라 그래?
아이고, 내가 빨리 올라가 볼게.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아, 빨리 도망가야겠다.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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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으아, 할머니한테 들킨 건가? 으아, 빨리 도망가자. 오, 그래도 안 들킨 것 같아. 빨리 가서 일단 숨 좀 돌리고. 아, 어떡하지? 와, 이거 절로 나가야 되는데 할머니 할아버지가 벌써 들어오셨네? 여기서 일단 숨고, 하, 숨 좀 돌리자. 아, 큰일 났는데? 와, 이거 어떡하지? 어! 무슨 소리 들린다. 아이고, 이 기사가 봤네, 봤어. 이놈의 기사 이거 잡아야겠다. 아직 못 나간 것 같은데 한번 잡으러 갑시다. 우와, 잡으러 온다고? 아, 이거 어떡하지? 일단은, 와, 할아버지 벌써 올라오셨네? 아, 일단 여기 숨어 있어야겠다. 아이고, 기사 양반, 빨리 나와. 아직 못 나간 거 다 안다고. 잡히기만 해봐 아주. 우와, 저기 방에 들어가셨으니까 지금을 이용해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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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나가자. 야, 빨리 빨리 빨리. 우와, 할머니한테 들킬 뻔했어. 저기 할아버지. 여기 앉으면 안 보이겠지? 아, 여기 테이블 밑으로 들어가고 싶은데. 아, 지금 움직이면 괜히 걸릴 것 같아. 아직 못 보신 것 같아. 못 봤다, 못 봤다. 아, 그래. 좋아, 좋아. 으아, 들켰다. 일로 와. 내가 못 봤을 거라 생각했지? 빨리 와. 도망가. 우와, 할머니 뭐 하시는 거야? 으아, 저러니까 맨날 보일러가 고장나지. 아, 빨리 도망가자. 아, 이쯤이면은 지금 안전한 것 같은데. 오, 내 뒤에 일단 할머니 할아버지가 있는 거 보니까 입구로 나갈 수 있을 것 같아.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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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해야 돼. 으아! 으아! 내 발목. 으아! 우와, 여기 쥐덫에 걸려버렸네. 으아! 아, 너무 아파. 어우, 너무 아파. 할머니 할아버지, 아, 들키는 거 아니야 이거? 아, 할머니 오셨다. 할머니. 으아! 아, 여기 어디야? 뭐야? 할머니 할아버지 이게 무슨 일이야? 뭐야, 저 강아지 죽은 척 한 거였어? 혹시 날, 아, 밥으로? 으아, 안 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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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